그래서 자, 도우미 하면 이제 네가 나가는 거야. 도우미가 왔어.
지금 저희 모의 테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 앞에 보이는 제품이 라이트트랙 40이란 제품이고 위쪽에 보이시는 안테나 그리고 밑에 쪽에 있는 게 이제 위성을 잡는 GPS 기계 겸 3D 좌표를 수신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 것과 위성을 통해서 이제 수신을 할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 있는 충전 단자나 이런 것을 통해서 이제 데이터나 충전을 따로 할 수 있습니다. 자, 저희는 로텍에서 나오는 라이트트랙 40을 이용해서 이것을 이제 곧 소형 포유류를 대상으로 쓰는 GPS 종류로 이제 저희는 너구리를 잡기 위해 지금 간단하게 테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에 보이시는 이 commander를 이용해서 GPS를 찍고 그 다음에 commander로 이제 데이터를 받는 걸 지금 테스트 해보려고 하고, 위쪽에 보이시는 이거는 이제 야기 안테나로 이제 더 주파수를 잘 잡아서 이제 수신할 수 있게 지금 모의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팔목에 차고 저희 산에 올라가서 이제 도망치면 이제 저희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가라 최영문!
아니, 이렇게 하라고?
자, 가. 멀리 가, 멀리.
마음이라고요?
<laughs> 이게 쓸 수 있을까, 영상? 손 한번 흔들어줘. 오케이, 오케이. 아예 사라져, 이제.
이제 이쯤 되니까 수신 안 받는구나.
그러면 그거 설명해줘. 그러니까 지금 충분히 멀리 도망갔고 이제 GPS를 제가 지금 기록을 할 거 아니야. GPS를 기록한 상태에서 우리가 다운로드를 받으려면 이걸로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 시간 어느 정도 흘렀고 시간이 흐른 상태에서 우리 지금 데이터를 받으러 간다. 위치를 받으러 간다라고 얘기해줘.
네, 저희가 그 GPS를 데이터를 넣을 때 저희가 2분 단위로 GPS가 찍히게 데이터를 넣었는데 지금 충분히 도망을 갔고 저희가 이제 GPS를 찍은 상태에서 이제 이 야기 데이터를 이용해서 야기 안테나를 이용해서 이제 찾으러 가려고 합니다.
가시죠.
가시죠. 뒤에서.
어디 갔어? 화면 보여줘.
네. 지금 이게 연결된 상태이고요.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 거야?
네.
찾았네 하나?
네.
그럼 지금 다운로드가 가능한 거야 이제?
네. 다운로드.
오, 다운로드가 되고 있는 거구나.
네.
뭔데? 어디인데 다운로드 되냐?
모르겠어요. 네.
오, 찍혔네.
이렇게 보면 찍히는 걸로 딱 나오고 있어요. 네.
그럼 안테나일수록 수신이 좋은 거네.
그럼요.
그러면 이제 이걸 데이터를 나중에 찾아서 이 사람의 위치를 알 수 있다라고 얘기해야 되잖아.
이렇게 수신이 잡히고 다운로드된 데이터는 이제 컴퓨터나 이런 걸 통해서 나중에 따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찾으러 가야 되는데?
태영아!
어디 갔니? 그만 가!
저는 계속 태그를 들고 도움을 주고 있는 중입니다.
어디 갔어? 채영아! 야기가 훨씬 세네.
오빠들이 안 보여요.
그러면 지금 안테나 빼봐.
네, 한 번만 잡아보세요.
네. 이거 어떻게 해? 잡혔어? <laughs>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는 건가? 잡혔어? 그래서 이제 채영이가 어디 갔다 왔는지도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컴퓨터를 보면.
네.
가자, 가자.
일단 내려가죠.
채영이가 이제 어디 갔었는지 우리가 컴퓨터로 다 확인해 보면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네.
어디 갔다 왔어?
뭐요? 곰상 같다.
곰상?
이거 쭉 계속 올라간다.
어.